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배그 시작했습니다. 어, 배그 짱. 배그 오늘도 재밌게 오늘 일 등을 할 수 있도록 열심히 응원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아, 커스텀? 아, 근데 지금, 지금 명, 지금, 지금 님, 한 명밖에 안 보고 있어서 지금 커스텀 하면 너무, 너무 낭비인데? 해야 하나 모르겠네. 음, 자, 일단 시작. 어, 잠깐만. 듀라. 듀, 아! 나, 칠 일? 그게 뭔 말이야? 어, 아, 잠깐만. 채팅창 보면, 양용환. 아, 양용환님, 나 구독했나? 나 그걸로, 그걸로 알고 있는데, 난 구독한 걸로. 커트하면 칠 일? 오. 어려웠나? 뭐야, 나, 야, 나 이거 뭐냐? 나 많이 안 들어오네. Custom go go? 오케이, go go. 네, 잠깐만요. 오케이, go go. 그래. 삼십 개. 자, 많이 모아놨어, 내가. 이렇게 많은데, 뭐. 나 원래는 이거 사고 싶었어. 님들 때문에. 응? 나니? 뭐, 님이야? 아니? 님 맞아. 자. 오, 저 초대할 수 있나요? 저와 친구들? 님들, 저 어디로 갈게요? 관전자로 갈게요, 님들. 저는, 어, hi! 노란 딜러님. 딜러님, 노란 딜러님, hi, hi. 구독 한번 부탁드릴게요. 구독. 햄, 아이고, 너무 오랜만에, 모자, 모자 오랜만에 들어오셨네. 어, 잠깐만. 그죠? 맞다. 자, 햄티초. 관전자 하지 마. 어. 아니, 아니, 갑자기 관전자로 하... 어, 잠깐, 미친. 나 초대해줘! 야! 이런 미친! 저, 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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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누구 나.
시작! 시! 뭐야, 시작! 응, 이거, 어, 오케이, 어, 햄찌, 햄찌님 들어오셨어? 아까? 방 만들었는데 들어오셨나 보네? 아니, 좋아있네. 음, 전, 전 별풍선 게임 고수? 저, 음, 별풍선 게임 고수, 번호? 김태현님 왜 그러세요? 아, 근데 저번에 문윤수님이 내가 저번에 그 새벽에 그 방송 찍었잖아. 나 그때 이런 것까지 보는 뭐야? 뭐야 이거? 아, 어이구, 뭐야, 너 듀오야? 아이고, 듀오네? 듀오인 줄 하나 모르네. 아, 뭐 듀오도 뭐 만나는 게 좋지. 아, 나는 나 오늘 오기 좋을 것 같은데 너무 많이 좀 빨리 올 것 같은데. 이야, 오늘은 내 시청자 다 이긴다. 그래도. 야, 그래, 시청자는 이기지. 오늘 보여주고 왔어. 어, 잠깐만. 갑자기 저기에서 뭐 들어 나오네. 에, 됐다. 어, 어, 벌써, 벌써부터, 어, 벌써부터 총소리가 의심합니다. 음, 음, 못 들어, 하나. 아, 못 들어갔으면 그 다음 판에 누구지? 아까 방 만든 사람 누구였지? 방 만든 사람이 또 다시 방을 만들어주시면 다시 한번 힘차게 한번 들어오시기를. 아, 잠깐만. 들어오세요. 어, 뭐야? 그건 또? 어이구. 이렇게 해서 미친. 저기 있었어? 어디? 몰랐네? 참. 야, 또 가져야지. 님, 왜요? 김태현님? 아, 김태현님이구나.
그래서 일 층에 적, 오케이. 안녕, 안녕. 뭐야? 너무 느린가? 너무 느린가? 거든요? 그런데? 약간 너무 땡. 아, Y자 일 층, 오케이. 아, Y자 일 층. 아, 제 일 층 쪽에 있다는 거죠. 잠깐만, 에이아이 왜, 왜 홀로그램 왜 이렇게 안 나오지? 저기 있어. 없는데? 아, 나 큐이 스킨 좀 나오면 좋겠다. 응. 아, 이런 미친. 그거네. 어, 엠포가 왜 이렇게 안 오지? 안 나오냐? 어, 엠포 이렇게 잘 안, 안, 안 뜨는 총이었나? 산호가 이렇게 안 뜨는 건 처음인데? 잠깐만, 김태현님 너무 오래, 너무 긴 걸 써주시면 내가 읽기가 약간 조금 그렇거든요? 아, 갑자기 발소리? 용암. Y자 일 층 저, 그리고 진, 진지 칠십구 친주 받으시고, 방, 오케이. 김태현님 읽었어요? 어, 알아요. 인식 조모 같은데? 어디 있다는 거야? 어디에 마우스 써야 되는 거지? 음, 핑도 안 찍어주시고, 이 에이알 같은데? 아, 맞지? 맞지. 아, 나, 내가 이거, 나, 난, 나 엠포 스킨이, 뭐야, 안 껴져 있잖아. 상대 있나 보다.
어, 뭐야? 오! 아, 제발, 아니. 힛, 진짜. 아, 몇 명 살아남았어? 뭔지 모르겠지만. 나니? 어, 뭐야? 비밀번호 이런 거 왜 안 나와있죠? 님? 그냥 들어오면 되나, 이거? 음, 아시아, 나 코리아스 아케이드 모드. 난 카드로 어? 나 요즘 너무 많이 떨어졌어, 코리아 서버. 천백십 점이야. 나 천백오십육 점인데. 이천백오십육 점이야. 너무 많이 떨어졌어. 나, 어, 잠깐만. 아이디 사. 아, 뭐야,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여기, 여기 쪽으로 들어오세요. 음, 아이디는 사공구일구. 우리 비번은 영. 음. 모두 다, 모두 다 들어오시길. 아, 화질이 안 좋으면 화질 좋게 하던가. 괜찮습니까? 아, 잠깐만. 너무 안 들어오셔. 나갈래. 그냥. 너무 안 들어오시면 저는 그냥 혼자 그냥 플레이합니다. 그냥 우리, 음, 음, 초대하고 싶은데, 어, 사실은 안 돼요. 님이 일로 오세요. 전 주유할 거라고요! 아니, 야! 오라고, 오라고 했으면 와야 할 거냐? 모두 다 아이디는 사공구일구, 비번은 영입니다. 아!
햄님이 나랑 같이 하고 싶은가 보네. 아니, 이럴라면 차라리 시작을 하던가. 고고. 고고. 자, 오늘도 북캠으로 갑시다. 아, 저번에 문유수님 나랑 햄지 초대. 아, 아 햄찌님 초대 안 했네? 네, 그러고 보니까. 아니, 햄찌님, 우리 모두 다, 그 뭐죠? 저 그냥, 그냥 클래식 이 판하고 클래식 모드 할게요. 뭐야, 나 혼자야. 학교로 가자. 뭐야, 어, 어떻게 된 거야? 네 명? 하, 싫어요? 뭐, 워모드야? 아니지? 아니야. 그렇지. 이쪽으로 떨어진 다음에 총 얻고 이쪽으로 좀 이동하자. 따라라라라라라. 먹고. 아, 그냥 관심 갖고 있자. 아, 잠깐만. 갑자기 사건이 땡기네? 이럴 땐 뭐다 그냥 그냥 바꿔. 바꿔 한 번이면 끝나네. 이거 하고 일 등하면 미친 건데. 나 한번 햄찌 하면 그거 할 거임. 아유. 어, 햄찌님이랑 같이 할까? 알았습니다. 같이 하죠. 그러면 차라리. 아, 너무 심심했는데. 그나마 햄찌님이랑 누구 또 같이 할 사람 없나?
아니, 이런 미친. 뚝배기가 드디어 나왔잖아. 이거 마리아야? 또 할 거임. 하루 게임. 아. 아, 엄마, 맘, 맘, 바바바. 야, 근데 석궁은 근데 한 대 맞으면 반피 나르지 않아? 오실락이 그냥 맞히기 어렵지. 석궁으로 일단 미치면 돼. 아, 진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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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쏘면 어떡해! 어, 정신이 없구나. 어떡해. 어, 저기 보자. 애들이 안 보인다. 얘 핑 찍은 데 있을지도 모를 것 같은데. 저기 있을 것 같은데. 뭐야. 아, 템이 쓰레기였구나. 그래, 이거 먹으러 온 거였어?
고급 먹으려면 주위를 많이 살폈어야 하는데. 아래, 아래. 아직 싫어 못 따라오나. 뒤치고 오졌다, 근데. 어, 뭐야. 그 사람 있었죠? 있었던 것 같았는데? 빠졌네, 왜 이제 뭐? 먹어야겠다. 뭐지? 세 명이 있네? 그러면 그럴 때가 됐는데? 음, 집 쪽에 없나? 이쪽으로 올라가려면 좀 기름가 한 두 개는 빨아야 해. 아, 빨리 먹고 가자. 이번 끝나고 바로 햄찌님이랑 빨리, 빨리 하고, 빨리 하자. 아, 잠깐만, 진짜 없네, 사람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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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망할. 사람이 왜 이렇게 없지? 뭐야, 어디 갔지, 진짜? 주위 살펴도 없어. 두 명? 그냥 나간 건데, 아이? 이 정도로 보면 그냥 나간 거야. 아, 저기 있었다. 에이, 이 등 실화냐고. 야, 아이씨. 어이구. 잠시만요. 진지? 칠십구? 세상에 좀 딘딘님 설치. 아니, 흰지님은 같이 한다면서. 아니, 이게 뭔 개놀이야? 아니, 이 사람 딘딘이랑 같이 할 거야, 이거야? 어이구. 무슨 못 거야, 흰지님. 응?
님. 까마귀 선생님, 어, 그 우리가 방 만들게요. 기다리세요. 우리가 방 만들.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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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그냥 우리 클래식 할 거야, 클래식.
까마귀 선장님,
어?
우리가 방 만들게요.
클래식, 클래식!
솔로로 할게요.
님들, 그럼 오늘은 그냥 오기까지만 해야 할 것 같아. 나 오늘 지금 영화 보러 가야 해. 봐봐. 아, 미친.